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 새벽에도 우리를 깨워주셔서 하나님 앞에 또 찬양과 또 기도와 또 감사의 감사한 마음을 담아 이 시간에 하나님 앞에 또 예배를 드립니다. 하나님 예배를, 이 예배를 하나님 기뻐 받아주시고 오늘도 예배 가운데 주님께서 주시는 말씀을 통하여 위로받게 하여 주시, 주시옵소서. 오늘도 하나님이 주신 그 말씀을 따라 순종하며 살아가게 하여 주시고 오늘도 도전받고 또 오늘도 은혜 안에 살아갈 수 있는 복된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 창세기 구 장 일 절에서 십칠 절까지입니다. 창세기 구 장 일 절에서 십칠 절까지. 창세기 구 장 일 절에서 십칠 절까지 다 찾으신 줄 알고 저 여러분들이 한 절씩 교독합니다. 하나님이 노아와 그 아들들에게 복을 주시며 그들에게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땅의 모든 짐승과 공중의 모든 새와 땅에 기는 모든 것과 바다의 모든 물고기가 너희를 두려워하며 너희를 무서워하리니 이것들은 너희의 손에 붙였음이니라.
모든 산 동물은 너희의 먹을 것이 될지라. 채소같이 내가 이것을 다 너희에게 주노라.
그러나 고기를 그 생명되는 피째 먹지 말 것이니라.
내가 반드시 너희의 피 곧 너희의 생명의 피를 찾으리니 짐승이면 그 짐승에게서 사람이나 사람의 형제면 그에게서 그의 생명을 찾으리라.
다른 사람의 피를 흘리며 그 사람의 피도 흘릴 것이니 이는 하나님이 자기 형상대로 사람을 지으셨음이니라.
너희는 생육하고 번성하며 땅에 가득하여 그 중에서 번성하라 하셨더라.
하나님이 노아와 그와 함께한 아들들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내가 내 언약을 너희와 너희 후손과
너희와 함께한 모든 생물 곧 너희와 함께한 새와 가축과 땅의 모든 생물에게 세우리니 방주에서 나온 모든 것 곧 땅의 모든 짐승에게니라.
내가 너희와 언약을 세우리니 다시는 모든 생물을 홍수로 멸하지 아니할 것이라. 땅을 멸할 홍수가 다시 있지 아니하리라.
하나님이 이르시되 내가 나와 너희와 및 너희와 함께한 모든 생물 사이에 대대로 영원히 세우는 언약의 증거는 이것이니라.
내가 내 무지개를 구름 속에 두었나니 이것이 나와 세상 사이의 언약의 증거니라.
내가 구름으로 땅을 덮을 때에 무지개가 구름 속에 나타나며
내가 나와 너희와 및 육체를 가진 모든 생물 사이에 내 언약을 기억하리니 다시는 물이 모든 육체를 멸하는 홍수가 되지 아니할지라.
무지개가 구름 사이에 있으리니 내가 보고 나 하나님과 모든 육체를 가진 땅의 모든 생물 사이에 영원한 언약을 기억하리라.
하나님이 노아에게 또 이르시되 내가 나와 땅에 있는 모든 생물 사이에 세운 언약의 증거가 이것이라 하셨더라. 아멘. 오늘 창세기 구 장 일 절에서 십칠 절의 말씀을 가지고 무지개 아래 다시 시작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우리는 살면서 다시 시작이라는 말은 어, 때로는 희망적이면서도 한편으로 우리에게 어, 두렵기도 합니다. 실패한 뒤에 어, 다시 시작한다라는 것, 그리고 관계가, 어, 사람들과의 관계가 깨진 뒤에 다시 시작한다는 것, 그리고 건강을 잃고 다시 건강을 회복했을 때 이 마음, 우리 마음 한구석에는 불안이 자리 잡고 있기 때문입니다. 왜냐하면 내가 다시 시작했는데 또 무너지면 어떡하지? 또 이번에는 또 전과 같이 또 실패하면 어떻게, 어떻게 하지라는 생각을 우리는 하게 됩니다. 오늘 본문은 그런 두려움 속에서 다시 시작해야 하는 사람들에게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이기도 합니다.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있는 창세기 구 장은 홍수 심판으로 세상이 완전히 무너졌다가 다시 시작되는 그런 본문이기도 합니다. 이제 방주문이 열리고 또한 새 땅이 펼쳐지지만 노아를 우리가 생각했을 때 노아의 마음은 사실 그냥 이렇게 설레기만 했을까요? 어, 저는 한편으로 말씀을 묵상하면서 노아의 마음 가운데는 그런 새로운 마음이, 물론 그런 마음도 있긴 했지만 그 심판의 참혹함을 두 눈으로 본 이 노아는 새 출발이 기쁘면서도 동시에 두려움과 그리고 무서울 수밖에 없었던 상황일 것 같습니다. 그때 하나님이 노아에게 찾아오셔서 말씀하신 게 뭐냐면 우리 다시 시작하자라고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향해서 너 열심히 해봐 라고 등 떠미는 분이 아니라 복을 주시, 복을 주시고 또 질서를 세우시고 약속을 주시며 우리를 이끌어 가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오늘 저는 그렇다면 오늘 이 본문을 통해서 두 가지 메시지를 통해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첫 번째는 뭐냐면 하나님은 심판 이후에도 우리에게 복으로 다시 세우기를 원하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이 방주에서 나온 노아에게 가장 먼저 하신 말씀이 무엇입니까? 오늘 구 장 일 절의 말씀을 보면 이렇게 기록이 되었습니다. 하나님이 노아와 그 아들들에게 복을 주시며 그들에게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거는 단순히 우리가 생각하는 인사말이 아닙니다. 태초에 아담에게 주셨던 그 창조의 복을 심판 이후에 다시 선포하신 말씀이기도 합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인생을 끝났다라고 맺지 않으시고 다시 너와 세우기를 원하신다라는 하나님의 마음입니다. 하나님은 또한 새 출발을, 새 출발을 허락하실 뿐만 아니라 생존을 위한 양식도 주셨는데요. 하지만 동시에 우리에게 엄, 엄격한 경계를 주시기도 하셨습니다. 그건 뭐냐 하면 구 장, 구 장 사 절에 고기를 그 생명되는 피, 그것을 피채 먹지 말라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 피는 어떻게 보면 생명이기도 합니다. 너희들이 이것을 살아라라고 축복하면서도 또 다른 한편으로는 생명을 결코 가볍게 여기지 말라라는 이 엄중한 말씀이 우리에게 적용이 됩니다. 왜 그렇게 되냐면 오늘 육 절에서도 보니까 사람의 피를 흘리면 안 될 뿐만 아니라 그 이유가 뭐냐면 우리는 하나님의 자기 형상대로 지음을 받은 자이기 때문이다라는 거죠. 여기서 중요한 핵심이 있습니다. 그 중요한 핵심이 뭐냐? 인간의 생명이 존귀한 이유는 그 사람의 능력, 그 사람의 재물, 조건이 아니라 건강해서가 아니라 우리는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으심을 받은 존재이기 때문에 모든 한 사람의 한 사람이 하나님 앞에서 다 귀한 존재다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을 해야 됩니다.
어쩌면 홍수 이후의 세상은 굉장히 더 험악해질 것 같습니다. 사람들은 한 번쯤은 다 어차피 한 번 망했는데 대충 살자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이 원하시는 모습은 각자가 서로가 서로의 생명을 소중히 여기고 거룩한 출발을 하나님은 원하셨던 것입니다. 그렇다면 오늘 이 말씀을 우리 삶에 적용해 본다면 우리가 그리고 타인의 생명을 그리고 인격을 우리가 함부로 대하지 않으셔야 된다는 거죠. 우리는 때로는 자꾸 살인을 뭘로 이렇게 칼로 이렇게 어 그거를 물론 살인이라고 할 수 있지만 우리는 말로도 언제든지 사람을 죽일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때로는 그 말이 비난이 될 수도 있고 조롱이 될 수도 있고 또한 무시로 인해서 영혼의 상처를 우리는 때로는 입히기도 한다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가정에서 또한 교회에서 자녀들과의 관계 속에서 직장에서 혹여나 내 입술이 다른 누군가에게 생명을 깎아내리고 있는다고 한다면 우리는 상대방에 있는 그 하나님의 형상의 그 존재를 우리가 귀하게 여겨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 스스로도 나는 부족한 사람이야, 나는 별거 아니야 라고 그 자기 스스로 자꾸 깎아내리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하나님의 형상에게 지음받은 존재이기 때문에 나는 소중한 사람이다, 하나님 안에서 소중한 사람이다 라는 것을 우리가 오늘 말씀을 통해서 기억해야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나는 너를 복으로 다시 세우기를 원한다. 그리고 너 또한 하나님 앞에서 귀한 존재이다라는 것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기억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두 번째로는 하나님은 이 언약으로 우리의 미래를 붙들어 가시는 주님이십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복을 주실 뿐만 아니라 우리의 불안함을 확실한 약속을 주셨습니다. 팔 절부터 하나님을 계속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게 뭐냐면 내가 언약을 세우겠다라는 이 말씀을 오늘 본문 속에서도 그래서 언약, 언약, 언약이라는 단어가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너희가 우리는 자꾸 신앙생활을 어떻게 뭘 잘하며 하나님을 복을 주시겠다라고 생각합니다. 교회 봉사 열심히 하면 하나님께서 복을 주시겠다라고 생각하는 게 있는데요. 그러나 오늘 말씀에 우리가 생각의 전환점을 필요한 게 뭐냐면 하나님은 무지개를 우리에게 부여주실 뿐만 아니라 무지개는 우리가 하나님께서 살려주세요라는 흔드는 깃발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내가 너희를 기억하겠다라는 사랑의 증표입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 내가 기억하리라는 말씀과 언약이라는 말씀이 반복됩니다. 이게 바로 은혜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사실 지난주 일주일 전에 있었던 일들 혹시 다 기억하십니까? 우리는 잘 잊어버립니다. 감정에 따라 수시로 흔들리고 굳게 다짐한 약속도 우리는 쉽게 깨어집니다. 그래서 우리가 흔히 잘 알고 있는 작실삼일이라는 말처럼, 그러나 우리는 잘 잊어버리지만 하나님은 우리, 우리를 기억하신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우리가 예를 들자면 이런 거예요. 아이가 불안해할 때 가장 큰 위로가 무엇입니까? 부모의 논리적인 설명이 아니라 그저 내 옆에 아빠가 있다라는 거, 내 엄마가 있다라는 거, 그것만으로도 아이에게는 충분한 위로와 힘이 된다라는 거죠. 마찬가지로 무지개도 바로 그런 하나님의 손길이 있다라는 거죠. 성도 여러분, 여전히 세상에는 홍수 같은 일들이 참으로 많습니다. 우리에게 원치 않았던, 우리에게 다가오고 싶지 않았던 질병들이 찾아오고요. 또한 관계로 인해서 때로는 사람과의 관계로 인해서 단절이 되기도 하고, 또한 경제적 위기가 우리를 때로는 정말 홍수같이 덮치게 됩니다. 그러나 이 무지개 언약은 우리에게 분명히 말씀해주고 있는 게 뭐냐면, 인생이 비바람이 몰아쳐도 하나님은 우리를 버리지 않는다라는 거죠. 그리고 내 구원의 계획은 취소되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삶이 불안하면 불안할수록 우리에게 붙들어야 될 게 뭐냐면 하나님과의 언약을 붙잡아야 된다는 거죠. 우리는 때로는 무지개를 볼 때마다 또한 십자가를 바라볼 때마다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 주님의 약속. 그리고 십자가를 왜 바라봐야 될까요? 주님의 십자가는 바로 나를 위해서 죽으신 하나님의 은혜다라는 거죠. 말씀을 맺겠습니다. 하나님은 심판에 의해서 복을 선포하실 뿐만 아니라 무지개 언약으로 우리를 안심시키셨습니다. 이 은혜를 받은 우리는 한 가지, 오늘 이 말씀을 듣고 또한 이 예배를 마치고 돌아가는 순간 저와 여러분들이 한 가지 결단하기를 소망합니다. 그 결단은 뭐냐면, 나는 오늘부터 사람을 하나님의 형상으로 대하겠다라는 다짐입니다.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나의 사랑하는 자녀들, 하나님의 형상대로 받은 나, 그리고 옆에 있는 동료들, 또 옆에 있는 믿음의 동역자들, 그리고 그 사람을 하나님의 형상으로 바라보십시오. 내가 내뱉은 말 한마디, 내가 내뱉은 태도 하나가 누군가를 살리는 마치 무지개와 같이 그런 삶을 살아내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들의 말 한마디, 여러분들의 그런 작은 행동들이 누군가에게는 큰 위로가 되기를 소망하고, 그리고 그렇게 하나님 앞에 오늘 요번 한 주도 그러한 쓰임받는 그러한 요번 한 주간의 삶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하고, 오늘도 내게 만나는 그 사람들에게 이렇게 축복의 선언하면 어떨까요? 너는 하나님의 형상을 지음받은 소중한 존재야 라고 한번 인사해보면 좋겠습니다. 옆에 있는 이 새벽이지만 앞에 옆에 있는 분들과 인사했으면 좋겠습니다. 당신은 하나님의 최고의 작품입니다. 이렇게 인사해볼까요? 집사님은 하나, 최고의 하나님의 형상의 최고의 작품입니다. 네, 네, 최고의 작품이에요. 네, 우리 함께 찬양하고 우리 기도하는 시간 갖겠습니다. 찬송가 이십팔 장입니다. 찬송가 이십팔 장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복의 근원 강림하사 찬송하게 하소서. 한량없이 자비하심 측량할 길 없도다. 천사들의 찬송가를 내게 가르치소서. 구속하신 그 사랑을 항상 찬송합니다. 주의 크신 도움받아 이때까지 왔으니 이와 같이 천국에도 이르기를 바라네. 하나님의 품을 떠나 죄에 빠진 우리를 예수 구원하시려고 보여 흘려 주셨네. 주의 귀한 인애 받고 인생 빚이 차되네. 주의 은혜 사슬 대사 나를 <coughs> 우리 마음은 연약하여 범죄하기 쉬우니 하나님이 받으시고 천국에 치소서. 아멘. 우리 시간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때로는 우리 삶이 홍수처럼 무너져 내릴 것 같은 두려움이 우리에게 찾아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무지개를 보여주시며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내가 너를 기억하겠다라고 약속하셨습니다. 우리 이 시간 함께 기도할 때 주님, 내 감정은 매일마다 흔들립니다. 그러나 주님의 언약은 영원함을 믿습니다. 이 믿음으로 다시 일어나게 하여 주시고, 특별히 나의 입술과 태도, 태도가 누군가를 상처를 입히는 도구가 아니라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시키시고 살리는 생명의 통로로 나의 입술과 태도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그러한 삶을 살아낼 수 있도록 하나님 나를 붙들어 달라고 함께 기도하기를 원하고요. 또 여러분들, 여러분들이 가지고 나온 기도 제목을 가지고 또 이 시간 하나님 앞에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이 시간 우리 말씀을 생각하면서 여러분들이 가지고 나온 기도 제목을 가지고 이 시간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을 통하여 위로를 주시고 오늘도 말씀을 생각하면서 다시 한번 결단의 삶을 살아갑니다. 하나님, 하나님 언제나 우리의 삶 가운데 내가 너를 기억하겠다라고 말씀하신 주님, 하나님 그 언약의 말씀을 잊지 아니하도록 하나님께서 붙들어 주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나의 입술과 나의 행동들이 때로는 아버지 누군가로 상처 행동이었다면 하나님 용서해 주시고 나의 말과 행동이 누군가의 생명을 살리는 그런 귀한 통로로 삼아주시고, 오늘도 나의 모습 속에서 나의 입술에서 아버지 하나님, 너는 당신은 너무나 존귀한 자라는 것을 아버지 나의 사랑하는 동료들과 사랑하는 또 가족들에게 나의 마음을 표현할 줄 아는 그런 일주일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